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자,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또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창세기의 원역사 이후의 역사, 그러니까 창조 타락, 그리고 홍수 심판, 그리고 이제 이 민족들의 기원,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바벨탑 사건이 벌어지죠. 그리고 다 이제 온 인류가 흩어지게 되는데, 그 이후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이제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떻게 일하시며 또 우리가 믿는 믿음은 무엇이고 믿음으로 사는 삶은 어떤 것인가, 이걸 아브라함이라는 모델을 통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19장의 그 롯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심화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환경 속을 살아가는 게 바로 우리다, 우리 성도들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이런 이 어둠 속에 보냄을 받은 빛으로서 우리 서로가 빛의 접촉점, 그러니까 말씀의 접촉점을 우리 스스로 늘리고 또 그 안에서 깨어있지 않으면 마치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 하면서도 무너져가던 그 롯과 그의 딸들처럼 될 수 있다라는 걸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삶이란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이 있는 예배, 말씀이 있는 셀, 말씀이 있는 개인 묵상의 시간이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게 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그랬죠. 자, 그리고 이제 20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데려갔던 그 아비멜렉의 이야기, 블레셋의 왕 이야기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한 족속의 족장으로 자신의 민족을 책임지는 그 행동을 했던 것을 살폈습니다. 사라는 곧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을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의 그 위로와 심방을 받은 그런 상태였는데, 지금 저들에게 또다시 다가온 이런 위기 상황에서 사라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주변을 탓한 게 아니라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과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대처했고, 또한 아브라함도 뭐 아내를 팔아먹는, 뭐 두 번이나 팔아먹는 쫌팽이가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이 민족들, 자기에게 맡겨진 이 부족들, 맡겨진 영혼들을 책임지는 리더로서 아내를 정말 두 눈 뜨고 그냥 두 번이나 빼앗기는 모욕을 무릅쓰고서라도 공의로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또 전적으로 의탁하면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생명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의 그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 주 이제 21장인데요. 21장은 드디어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아들, 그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는 그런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뭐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항상 우리가 성경의 이런 이야기들을 살펴나갈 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믿음은 뭐고 믿음의 삶은 어떤 건가? 그리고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일하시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고 이런 이야기를 살펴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21장 1절에서 8절까지는 이삭의 출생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아브라함이 100세였고 사라가 90세의 나이였는데 하나님이 처음 약속하신 때로부터 따지면 25년이 지났는데 결국 약속하신 데도 그 아들을 이삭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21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그 언약대로 이루시는 그런 전능한 분이다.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인간들이 생각할 때 완전한 불가능, 이거는 이제 다 끝났다. 사라처럼 월경이 끝났고 여자로서의 기능이 끝난 그런 불가능 속에서도 어떻게 해요? 놀랍고 크신 능력을 통해서 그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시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능력의 하나님이다. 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아서 이게 무슨 전능한 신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그러나 잘 생각해보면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는 신은 그게 신이 아니죠. 우리의 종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약속대로 분명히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시고 전지한 하나님이시죠. 또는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땅을 주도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땅을 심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왜 심판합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당신의 땅이 어떻게 흘러갈 것을 미리 말씀하셨는데 그 길 가운데 걷지 않은 자들을 또 그 자기 마음 주신 자유지를 가지고 자기 욕심대로 산 사람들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있기 때문에, 분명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심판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 심판 중에도 그를 믿는 백성, 이 노아, 홍수 심판 때 보면 그를 믿는 백성 노아를 통해서 새롭게 또 이 땅을 열어주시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은혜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신도 이 땅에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 되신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러나 여기 21장을 통해 하나님은 이미 여자로서 아이를 낳을 기능을 잃은 사라를 통해서 너무도 놀랍게 생명을 임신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전능한 능력의 하나님, 지금 이걸 보여주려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본문은 하나님의 어떤 그런 전능한 능력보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온 만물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그 사람들이 보게 되는 그게 뭐냐라는 거예요. 뭘 갖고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느냐라는 것을 말씀하려고 하는 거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게 할 수 있게 하는, 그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바로 그것은 뭐라는 거예요? 바로 바른 믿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언약대로 그 믿음으로 살아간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믿음, 특히 사라의 경우 이미 폐경기가 와서 여자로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면서도 나이가 뭐 5, 60대도 아니고 89세가 된 나이였음에도 그녀가 하나님의 심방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 순종하는 그 믿음이 결국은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보는 그런 원인이 됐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무에서 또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걸 믿든지 믿지 않든지 어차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지하신 온 만물과 온 우주와 온 사람의 인간들의 주인이 되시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맛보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믿음으로 약속대로 언약을 따라 끝까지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행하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깨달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가지게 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뭐 당신의 전능한 능력이 내가 이런 힘이 센 신이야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그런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냐. 우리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그 약속을 따라 그 길을 걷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것을, 그 참된 믿음에 대한 모습을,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온 세계가 경악할 기적적인 힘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순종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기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라가 90세의 나이가 되었어도 아이를 낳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순종한 거잖아요. 그렇게 순종을 해서 그리고 남편 아브라함과도 그 늙은 나이에 자녀를 갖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사람, 순종하는 행하는 사람들을 통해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사라 경우는 정말 임신 자체도 그 나이의 기적이었겠지만 자녀를 그 나이에 임신을 한 후 그 아이를 잘 보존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었을 거고, 또 그 아이가 결국은 이제 다 자라서 출산해야 되는, 50주 뒤에 출산해야 되는 그걸로 인해서 결국에는 그 연세가 90이 된 그 노인이 사라 자신이 죽을 수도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담대히 출산을 하는 그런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놀라운 진정한 믿음의 열매, 이삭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기도만 간절히 하면 뭐 하나님께서 다 이룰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도들에게 기도는 참 소중한 거죠.
그런데 너무도 기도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어서 기도가 마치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무슨 하나님의 약점을 붙들고 있는 무슨 키인 것처럼 마술램프 속의 지니를 끌어내기 위해서 그 마술램프를 뭐 비벼야 되는 그런 것처럼 잘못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녀 이삭을 가지는 그 이야기, 이 역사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사람의 기도를 따라 행하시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간절히 그들이 기도하고 소망하고 바랐겠습니까? 근데 그것 갖고 일하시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당신의 뜻을 따라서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렇게 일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도 말하기를 요한일서 5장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게 우리의 믿음의 용기가 이건데 뭐냐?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따라 함께 걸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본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약속을 따라 언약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에 맞는 기도를 하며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오늘날 우리도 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순종하며 담대히 행하는 삶. 그렇게 행함이 있는 것이 믿음이고, 그래서 믿음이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살아가고 있는 상태. 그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언약의 길을 걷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고 종교에 대한, 기독교에 대한 뭐 말씀, 성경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고요. 알기에 그 약속의 길로 나아갔고 약속의 장소에 있고 그곳에서 약속을 따라 행하는 그 상태인 거죠. 사라가 65세에 처음 약속을 받고 그것이 이제 결국 이루어지기까지 지금 25년 동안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 그리고 절망과 모욕까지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까? 아무리 스스로 노력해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록 폐경기로 인해서 정말 무기력해지고 실낱 같은 소망조차 잃었어도 하나님께서 다시 변치 않는 당신의 분명한 뜻을, 의도를 말씀해 주실 때 사라가 그 말씀을 붙들었고 그래서 다시 그 말씀을 근거로 믿음으로 일어서서 그리고 끝까지 그 약속, 그 언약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결국 순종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것처럼 결국 그녀로 어떻게 해요? 웃게 하셨고 즐거움으로 가득 차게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은 이런 이야기를 이 성경에 담아서 이런 소식을 듣는 다가오는 세대들의 모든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순종하는 사람들, 그 하나님의 약속 믿고 그 가치를 따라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성도들로 하여금 결국 믿음대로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살아갈 때 웃는 자가 된다. 기쁨이 넘치는 자가 된다. 결국은 끝에 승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그 믿음의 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희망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21장의 이삭의 출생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심으로 인해서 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성도들이 어떤 상황과 환경 속을 살아가도 믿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어떻게 살아요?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그 언약, 말씀의 가치를 따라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는 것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 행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 일하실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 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게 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고 진정으로 믿는 자들에게 크게 웃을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로서 진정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성경을 통해 온전하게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알고 그 진심을 만나는 거고, 또 같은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보냐에 따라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그 진심과 의도를 아는 것 너무 중요한 겁니다. 지금 뭐 카톨릭이나 뭐 유대교나 이슬람 다 뭡니까? 성경을 봐요. 근데 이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각종 기독교 종파들이 나오고 있고 심지어 기독교 이단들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성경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너무도 다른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정말 성경을 바르게 보는 눈을 가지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것을 경각시켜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뭐 그런 신학적 지식, 뭐 철학적 능력 이런 건 뭐 부족하죠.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떤 이야기든 우리가 그 이야기의 자초지종을 좀 우리가 바르게 알 수 있고 볼 수 있다면 그 이야기를 통해 바르게 깨닫게 되는 안목을 가질 수 있잖아요. 우리는 그런 전체 이야기를 통해서 바르게 전체의 흐름을 깨닫고 나름대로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을 가지고 또 그렇게 온전한 길을 걸을 수 있게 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게 지금 강단을 통해 여러분에게 이 성경을 역사적으로 지금 자꾸 설명하는, 설교하는 그 이유입니다. 그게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성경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바르게 나름대로 판단할 수 있도록 전체를 보여주는 그 안목을 가지게 하려는 것이 지금 오늘 교회가 연대기적으로 성경을 살펴가는 거죠. 저 자신이 모태신앙으로 이 목회의 길에 들어서기 전까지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부지런히 살고 봉사하며 살고 그렇게 살았다고 했으나, 그러나 정작 이 말씀을 이렇게 보는 안목을 가지기 전에 나를 보니까 너무도 너무도 몰랐던 거예요. 그냥 종교적이었을 뿐인 거예요. 참 안타까운 것들을 보면서 지금 우리 성도들에게는, 적어도 내가 목회를 하는 동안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런 안목을 줘야 된다. 물론 지금 뭐 이게 재밌다, 저게 재밌다, 뭐 듣기 힘들다, 어렵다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으나, 그러나 결국 이 말씀을 바르게 먹지 않으면 모든 걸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거를 목숨 걸고 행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저의 결단이고 우리 교회의 사명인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성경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바르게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지게 된다면 점차 더 성경을 통해서 또 다른 분들의 설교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와 진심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성경을 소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만큼 바르고 온전하게 살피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뜻을 이루어 주실 때 내가 기도하면 그 즉시, 혹시 그 즉시는 아니어도 가능하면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며 살아왔는지, 아니면 오늘의 본문을 통해 보여주듯이 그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25년이 걸릴 수 있어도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대로 무언가 당장 대박 터지기보다 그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진실한 이 보내심의 이유를 알고 그 뜻하는 바를 따라 묵묵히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뭔가 자신의 기대가 채워져야 힘이 나는 존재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돼야 기분이 나는, 기분이 좋은 그런 게 존재가 인간입니다. 내가 추구하고 바라는 대로 일이 이루어져 갈 때 참으로 아주 신명나게 일하는 그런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런데 그 내가 바라고 기대하는 길의 끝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게 그게 천국이 아니라, 천국의 길이 아니라 지옥의 길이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길이 바로 그런 길이에요. 지옥의 길인데 그 길은 너무 화려하고 재미있고 본능적인 이 욕구와 탁딱 맞아서 끌리는 길이고 결국 돈과 명예와 만족이 있는 길이잖아요. 그런데 그 길의 끝이 어디라고요? 지옥에 다 있다는 거. 이게 지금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으로 우리가 언약의 길, 약속의 길을 걷도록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조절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다이어트를 통해서 자신의 몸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항상 먹은 것에서부터 운동하는 것을 비롯해 먹는 것에서부터 운동하는 것을 비롯해서 모든 것을 잘 조절할 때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듯이 성도들도 이 세상에서 먹고 즐기고 본능에 따라 만족하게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러나 영적인 건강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스스로를 조절하고, 여러분, 우리가 먹지도 말아야 되고 즐기지도 말아야 되고 슬프게 살아, 그게 아니에요. 적당한 걸 넘어서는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를 조절하고 영적으로 부패하게 하는 것들을 거절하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향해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사라처럼 아브라함처럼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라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을 통한 말씀들의 순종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결국 그 결단하는 삶이 그녀를 크게 웃게 하며 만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결국은 보게 하듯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보내받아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 여러분의 가정, 직장, 사업도 학교, 모든 관계, 그 이 삶의 터에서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자신의 삶에서 깊이 맛보고 누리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리시고 그 길에서 우리와 동행하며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이 빠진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길에서 하나님을 억지로 동원시켜서 내 뜻대로 살고자 했던 삶 회개합니다. 사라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본받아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약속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진실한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진심을 의도를 만날 수 있는 이 성경을 바르고 온전하게 볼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 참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자유하며 나아갈 바를 알고 살아야 될 이유를 아는 그런 인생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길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 약속된 길에서 우리를 기다려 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